안녕하세요. 일일일산 등산개미입니다. 경기도 광주에 있는 태화산인데요. 능선들이 쭉 연결되어 있어서 산을 타는 재미가 있는 산입니다. 꼭 한번 와보시길 추천드립니다. 태화산은 높이가 육백사십사 미터로 많이 높진 않지만 주변에 보여지는 능선과 능선에서 보여지는 경치가 굉장히 좋고요. 보통은 도척면 추곡리나 아니면 유정리 은곡사에서 많이 올라가는데요. 저는 용인자연휴양림 쪽에서 올라가려고 합니다. 근데 자연휴양림까지 원래 차를 가져가려다가 안 가져가고 대중교통을 타고 갔는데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마지막에 자연휴양림까지 올라가는 팔십구 번 버스가 안 와서 초부리에서 내려서 걸어 올라갔어요. 꽤 많이 걸어 올라가더라고요. 근데 저는 좋았어요. 지금 좀 아까 처음에 <laughs> 보시면 정말 말도 안 되는 골목길 같은 데로 그쪽으로 걸어 올라가면 까치산이라는 산이 있어요. 그래서 야산인데 이 야산을 타고, 어, 중간에 쭉 가다가 임도를 타고 마구산까지 쭉 올라갔습니다. 원래는 용인 자연휴양림에서부터 출발을 하면 전체를 다 돌면 한 십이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요. 저는, 어, 이렇게 한 삼 킬로미터 정도를 더 걸어가서 한 십오 킬로미터 정도를 갔는데 중간에 초부리 쪽에 잠깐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게 되더라고요. 계속 이렇게 야산을 쭉 올라가는데요. 어, 사람도 한 명도 없고 너무 좋았어요. 지금 보면 눈에 걸은 흔적이 거의 없어요. 약간 있긴 한데 별로 없고, 제가 오늘 십오 킬로미터를 걷는데 사람 딱 한 명 만났는데 그 한 명도 태화산 정상에서 그 추곡리 유정리 쪽에서 올라오신 분 한 명을 딱 만났어요. 나머지는 정말 어쩜 이렇게 사람이 한 명 없나요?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자, 여기서, 어, 일단은 마구산 쪽으로 가겠습니다. 마구산은 말 입이란 뜻이에요. 입구자를 써서. 그래서, 어, 말 아가리산, 마, 말 아가리산이라고도 얘기를 하더라고요. 우리 아가리라고 하잖아요. 아가리. 동물의 입을 아가리라고 하죠. 그래서 말 아가리산 혹은 마구산이라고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정비는 굉장히 잘 돼 있고요. 보니까 아래쪽에 기본적으로 등산로가 있었는데 그 위에다가 다시 데크를 깔고 이렇게 계단을 만들어 놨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어, 좀 편하게 올라갈 수 있는데, 사실 지금 이렇게 그 계단이 없는 쪽으로 올라가면 경사가 굉장히 심해요. 지금 여기가 마구산의 정상인데요. 데크가 굉장히 잘 돼 있죠. 그래서 보통 이 마구산의 정상에서 백패킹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와, 보시면 주변에 지금 그 광주 쪽하고 그리고 용인 쪽하고 전체적인 경치가 너무 멋있게 보입니다.
이 마구산 정상이 완전 탁 트여져 있고 어, 굉장히 가팔라요. 마지막에 계단으로 데크를 만들어놔서 우리가 쉽게 올라갈 수 있지, 이렇게 눈이 굉장히 미끄럽더라고요. 지금 건너편은 태화산 쪽인데요. 자, 마구산에서 내려가서 연지봉을 거쳐서 태화산으로 가겠습니다. 지금 태화산도 이렇게 아주 큰 산은 아니지만 굉장히 멋있죠. 근데 정상 쪽은 마구산이 더 좋은 것 같아요. 태화산까지 아주 멀지도 않고요. 어, 근데 여기도 한참 내려왔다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연지봉 쪽인데요. 저 앞에 매가 있어요. 큰 매인데 지금 잘 안 보이네요. 점처럼 보이는데 사실 굉장히 큰 매가 제 위를 계속 맴돌아서 나를 먹이로 보나? <laughs> 이런 생각을 좀 했었는데, 어, 지금 여기도 데크로 잘 만들어져 있고 한 계단이 있는데, 어, 밑으로 보면 이 길도 굉장히 험해요. 원래는. 원래는 굉장히 험한데 이렇게 데크를 만들어놔서 쉽게 올라갈 수 있더라고요. 태화산 정상에 올라왔고요. 어, 태화산 정상에서도 양쪽에 보여지는 경치가 굉장히 이쁜데 특히 겨울이라서 나뭇잎이 없으니까 훨씬 더 경치는 좋은 것 같습니다. 날씨도 좋았고요. 지금 태화산 원래는 저 건너편 쪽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태화산만 갈 거면 도척면 응곡사나 이쪽으로 해서 올라오시면 금방 올라갔다가 내려올 수 있습니다. 근데 저처럼 이런 식으로 한 바퀴 쭉 도는, 도는 환종주는 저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자, 태화산 꼭대기에서 한번 쭉 한번 둘러보고 다시 마구산 쪽으로 해서 거꾸로 이제 용인자연휴양림 쪽으로 가, 가겠습니다. 근데 오늘도 제가 이제 가면서 느끼는 게 지금 처음에 출발할 때 까치산이라는 아주 야산, 높이도 한 이백 미터밖에 안 되는 야산이었는데 그런 야산을 갈 때랑 그 마구산 올라갈 때랑 여기가 아주 정비가 잘 돼 있는 곳이 아니잖아요. 지금 보시면 굉장히 경사가 급해요. 지금 오른쪽에 경사 굉장히 급하죠? 이 능선을 타고 가니까 요 기분이 굉장히 좋았지 양쪽으로는 경사가 굉장히 급했고요. 중간에 잘 정비가 되지 않으니까 사실 힘들더라고요. 어, 제가 항상 느끼는 거는 그 아주 높은 우리 뭐 한라산 뭐 이런 데 있잖아요. 그런데 올라가는 것보다 야산에 정비 안 된 야산이 훨씬 힘듭니다. 네, 마구산에서 다시 내려가면서 계단 위에서 한번 경치 보면서 찍고 있고요. 어, 그러니까 우리가 정비된 산을 다니면 상당히 되게 쉬운 거예요. 네, 여기 지금 제가 임도를 통해서 올라왔던 데인데 거기서 이제 반대쪽으로 해서 마구산을 지나서 마락산이라고 하는데 여기가 마락산입니다.
뭐 특별히 정상, 정상석은 여기는 없어요. 이 마락산을 지나서 지금 왼쪽으로 계속 용인 자연휴양림, 휴양림이 있는데 그쪽으로 계속 그쪽 위쪽으로 가는데 이 휴양봉이라는 데가 있어요. 거기도 되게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이쪽으로 한 종류 하시면 어, 굉장히 이쁜 곳을 많이 볼 수 있고요. 지금 임도가 살짝살짝 보이는데 이 임도가 왜 있나 했더니 중간에 패러글라이딩 하는 데가 있어요. 지금 여기가 패러글라이딩 하는 데라서 어, 이 패러글라이딩 하는 데 위에를 잘 다듬어 놨더라고요. 근데 지금 보시면 임도들이 굉장히 많아서 지금 이, 어, 마락산이나 아니면 마구산 이쪽으로 지금 여기 휴양봉 쪽도 마찬가지고 자전거를 타고 라이딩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쪽이 라이딩의 또 성지, 그리고 백패킹의 성지더라고요. 물론 여기 지금 패러글라이딩 하는 여기는 어, 저 태화산 보이죠? 굉장히 경치가 좋아요. 잘 여기 깎아놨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패러글라이딩을 처음에 출발하는 데인가 봐요. 찾아보니까 용인 자연휴양림에 숙박을 하고 패러글라이딩 하면 일 인당 한 십만 원 정도씩 받는 것 같아요. 근데 패러글라이딩도 나중에 한번 꼭 하러 와보고 싶습니다. 근데 거기 패러글라이딩 장에서 보여지는 경치가 되게 좋았습니다. 이쪽은 아무래도 또 관리가 더 잘 돼 있더라고요. 지금 휴양봉 쪽으로 가고 있는데요. 네, 여기가 휴양봉입니다. 용인 자연휴양림은 그 용인시에서 관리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지금은 비수기라 많이 비어 있는 것 같고, 이따 내려갈 때 보시면 어, 내려가면서 거기 쭉 한번 거기 있는 방가로 같은 것들, 뭐 방들 쭉 한번 살짝 볼 수 있는데, 뭘 안을 보진 않았고요. 겉에만 쭉 볼 수 있는데, 그러니까 말씀드린 것처럼 원래 태화산 갈 때도 용인 자연휴양림에다가 주차를 하고 올라가서 어, 태화산을 갔다가 오면 좀 편하게 갔다 올 수 있습니다. 자, 여기는 지금 용인 자연휴양림에서 일로 내려가면 이제 오늘 산행 끝내는데, 또 아쉬워서 건너편에 정광산이라고, 정광산까지 또 가겠습니다. 이게, 이게 마음이 뭐냐면 정광산 정상에 왔는데 여기도 뭐 정상석은 없어요. 더 가고 싶더라고요. 이게 이 능선으로 연결된 산행이 상당히 저는 되게 재밌거든요. 그래서 원래 정광산에 더 가면 노고봉 쪽으로 해서 외대 쪽으로 갈 수도 있는데 그쪽으로 안 가고 이렇게 다시 되돌아와서 용인 자연휴양림 쪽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어, 내려가는 길도 지금 뭐 눈길 보시면 사람 한 명도 안 밟은 눈길이 있죠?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쪽에다 주차를 하고 올라오시면 이렇게, 어, 임도 쪽도 이렇게 있고요. 그래서 좀 편하게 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운전하는 걸 너무 싫어해서 <laughs> 대중교통으로 한번 와볼래다가 사실 초반에, 어, 초부리에서 좀 올라오면서 좀 고생했어요. 낮은 야산은 사실 제일 걱정되는 게 이 개들, 야생 그 산에 보면 이렇게 들개들 있어요, 가끔. 그런 것들 때문에 조금 걱정돼서 그런데 어, 오늘 뭐 특별한 위험은 없었고요. 근데 여기 지금 용인자연휴양림 입구인데 여기서 오른쪽으로 해서 산길로 가도 되는데 자연휴양림을 걸어서 들어가는 건 상관없어요. 자전거나 자동차는 못 들어가게 하는데 예약된 사람 아니면 어, 등산객들이 걸어가는 건 뭐라고 하지 않더라고요. 지금 보신 것처럼 왼쪽에 아까 갈, 방가로도 있었고 관리사무소도 있었죠. 굉장히 크게 잘 돼 있더라고요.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성수기가 아니면 쉽게 예약될 것 같고요. 내려가면서 굉장히 좋았던 게 원래 여기가 팔십구 번 버스가 한 오십 분, 한 시간만에 한 번 와요. 근데 운 좋게 내려가면서 바로 팔십구 번 버스를 탈 수 있어서 쉽게 집에 갈 수 있었습니다. 오늘은 태화산에서 일일일산 등산개미였습니다.